문제가 나옵니다. 도전 골든벨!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도전 골든벨 김현웅입니다.
정다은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찾은 곳은요, 어, 대한민국 여성교육의 산실이라고 할 수 있는 개교 백 주년을 맞이한 서울 동덕여자고등학교입니다.
네. 네, 이곳 동덕여자고등학교는 천구백팔 년 국권 회복을 위해서는 여성교육이 필요함을 깨달은 조동식 선생이 정말 초가집 몇 칸에서 열 명 남짓한 학생을 가리키면서 시작된 학교라고 하네요.
네. 열 명을 가르쳤다고요, 처음에?
네, 네.
지금은 천육백 명인데? 야, 그러면은 엄청난 발전이 있었네요, 그동안.
그니까요. 네, 그런데 그거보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요.
예. 네.
가르쳐 드릴까요?
뭔데요?
비밀인데요.
예.
이곳 동덕여고에는 미인이 그렇게 많습니다.
미인이요? 어디요?
<laughs>
어디 있단 거죠?
아유, 여기 많잖아요.
<laughs> 예.
그 외에도 탤런트 김정은 씨, 또 김효진 씨, 가수 서인영 씨까지 모두 동덕여고 출신이라고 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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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비도?
아이유.
아이유. 나 아이비라는 줄 알았다.
네. 아, 빼놓을 뻔했어요. <laughs> 네.
아이유까지. 이야, 대단합니다. 일단 미모는 갖췄는데 거기다가 지성미까지 겸했다는 것을 오늘 보여주겠다는 그런 친구들입니다. 자, 서울 동덕여자고등학교 백 명의 친구들과 선생님 그리고 전교생 여러분을 소개하겠습니다.
힘을 내라고 말해줄게. 지친 널 감싸고 함께 응원할게. 동덕인들 모두 원하지 골든벨 울리기를. 넌 백인 중한 사람 마음은 울리고 싶지만 모르겠어 그 문제의 답을.
그 맞잖아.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니야. 골든벨 울리자. 도무지 알 수 없는 너뿐인 복잡한 이 문제가 쉬운 건 그 이유는 하나. It's your brain.
오늘 골든벨에 도전하는 서울 동덕여자고등학교 친구들에게 골든벨의 영광이 있길 바라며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지하철에 붙어있는 에티켓 홍보 문구입니다. 꼭 올려야 하나요? 꼭 벌려야 하나요? 꼭 키워야 하나요? 여기서 올리지 말라고 당부한 것은 신문, 벌리지 말라고 당부한 것은 다리입니다. 그럼 키우지 말라고 당부한 것은 무엇일까요?
올리지 말라는 건 신문이에요. 지하철에서의 에티켓입니다. 벌리지 말라고 한 건 다리예요. 옆 사람에게 피해를 주잖아요. 그렇다면 키우지 말라고 당부한 거는 뭘까요? 자, 하나, 둘, 셋! 답 들어주세요. 노지훈 학생은 정말 에티켓을 잘 지킵니까?
좀 목소리만 좀 어떻게 하면
수다 떠는군요.
조금.
우리 지하철이나 버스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봅시다.
아, 야, 나 어제 골든벨 이거 강의 듣는데 그 아나운서 왔거든? 수염도 막 나 있고 그렇더라고. <laughs>
야, 얘, 걔는 진짜 매너 없다. 아니, 어떻게 욕을 하면서 수염도 안 갖고 왔대니?
좀 나중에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했어. 막 샤이니, 막 샤이니 얘기했거든?
뭐, 뭐, 어? 아, 샤이니 닮았어?
아니, 귀 먹었니? <laughs>
아니, 아니, 난 샤이니 닮았다고 그러는 것 같아서. 샤이, 샤이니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?
아니, 샤이니 얘기를 해줘서 좋았다고.
아, 샤이니 얘기를 했다고? 어머, 어머, 걔는 오지랖도 넓다, 얘. 야, 야, 그 남자 엠씨 머리는 안 크디?
너랑 좀 닮았어.
진짜? 어머, 어머, 얘. 얘. 야, 근데, 야, 어머, 세상에. 그렇게 멋있게 생겼어?
네가 좀 더 나.
내가 좀 더 나? 어, 고마워. 역시, 지은아, 너밖에 없어. 지집에. 자, 정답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지하철에서는 이것을 키우지 않는 게 에티켓이죠. 정답은 볼륨입니다.
사물놀이 악기 중 하나를 둘이 마주서서 흥겹게 주거니 받거니 치는 것을 이것이라고 합니다. 여기서 유래돼 남의 말에 덩달아 호응하거나 동의할 때도 쓰이는 이것은 무엇일까요?
하나, 둘, 셋, 답 들어오세요. 뭐 친다?
받아친다.
받아친다. 옳거니.
그렇거니.
얼씨구.
절시고.
지화자.
절시고.
<laughs> 야, 만약에 에, 바다가 정답이면 윤지현 학생 이번 문제에서 최후의 일 인이에요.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받아치기입니다, 여러분.
최후의 일 인 되기 직전이에요. 기분이 어때요?
아, 너무 좋죠. 이제 축하 공연 해야 되지 않아요? 최후의 일 인 남으면 축하 공연 이렇게 해주고 선생님, 교장 선생님이랑 악수하고. 네. 교장 선생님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일 학년 때 마지막 수업 때 이제 교장 선생님 되시기 직전에 네. 스도쿠 그거 문제 풀라고 해서, 하셔서 저희 반에서 저만 풀었거든요. 네. 근데 오천 원 상당의 상품 주신다고 하셨는데 네. 아직 안 주셨어요.
아, 지금까지?
네! 이번 기회에 어떻게 오천 원 상품 좀. <laughs> 네, 일 학년 때 일이에요.
아까 일 학년 때 일을 이 년 동안 못 얻었는데 오천 원에 목숨 거는데요.
예, 집념과 의지의 학생입니다.
<laughs> 예, 예, 예. 이야, 진짜 오천 원 거야. <laughs> 그리고 한 말씀 해주세요. 덕담. 뭐, 저희가 그 설은 지났지만, 구정은 지났지만.
이런 집념이라면 덕담이 필요 없습니다. 뭐든지 해냅니다.
자, 정답은?
누군가가 한 말에 크게 동의하면 보통 이것을 친다고 표현하죠. 정답은 맞장구입니다. 이번 문제는 음악 문제입니다. 먼저 천구백칠십구 년 가수 혜은이가 불러 큰 인기를 불러 모았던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.
강물은 흘러갑니다. 아, 제삼 한강교 위트 당신과 나의 꿈을 싣고서 마음을 싣고서.
여기서 제삼 한강교는 천구백육십구 년 십이월 준공된 한강다리의 옛 이름인데요. 경부고속도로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관문인 이 다리는 무엇일까요?
네, 얼굴 표정들이 당황스러운 표정이네요. 동작대교 다음에 반포대교 다음에 그 다음 다리예요. 동작대교, 반포대교, 그 다음에 이 다리고 그 다음이 동호대교, 성수대교 이렇게 가요. 야, 나는 이렇게 다리를 잘하는 거야. 에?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, 답 들어오세요. 아, 우리 학생들이 역시 다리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.